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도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또 건강하게 잘 지냈죠? 사월 오일 주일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양하겠습니다.
누구신가 우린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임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네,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마음을 다해 힘을 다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도와주시옵소서. 또 힘들고 이해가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모든 것을 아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코로나십구로 힘든 세계와 또 우리나라와 이웃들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로고스 탐험대 어린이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그리고 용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지혜를 주시고 믿음이 자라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 말씀도 순종하고 형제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어, 성령님께서 우리 예배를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예, 드려진 예물 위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한 주간 동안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셨다가 오늘 주일 예배 하나님께 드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몸도 드리고 마음도 드리고 시간도 드리고 또한 귀한 예물을 준비하여 하나님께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드려진 예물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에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이제 하나님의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오늘 제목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서로 용서할 때 하나 될 수 있어요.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의 내용을 그림으로 그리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절부터 시작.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그때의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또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와 절하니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네 소유는 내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아멘. 아버지가 아들에게 심부름을 시켰어요. 이웃에 가서 낫을 좀 빌려오너라. 그러나 이웃에 간 아들은 빈손으로 집에 돌아왔어요. 이웃집에서 낫을 빌려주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며칠 뒤 그 집에서 호미를 빌리러 오게 된 거예요. 아버지는 아들에게 호미를 가져다 주라고 말했어요. 아들이 시무룩한 표정으로 아버지에게 물었어요. 그들은 우리에게 낫을 빌려주지도 않았는데 왜 우리가 호미를 빌려줘야 하나요? 그러자 아버지가 아들에게 웃으며 말했어요. 아들아, 그 집에서 빌려주지 않는다고 우리도 빌려주지 않으면 그것은 복수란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떠나 그 집에서 필요하니까 빌려주는 것은 용서요, 또 사랑이란다. 그러니 너는 용서와 사랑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단다. 네, 우리는 용서와 사랑을 통해 서로 하나가 되어야 해요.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 서로 용서하고 사랑을 베풀 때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보도록 할까요?
네, 오늘 읽은 성경에는 이삭의 두 아들 야곱과 에서가 나와요. 야곱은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에서가 장자로서 받아야 할 축복을 가로챘어요. 이 시대에 장자의 축복은 엄청 중요한 것이었거든요. 그 일을 계기로 에서는 크게 분노하게 되고 야곱은 집을 떠나게 되었어요. 세월이 흘러 야곱은 가족과 가축들을 데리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하지만 형이 너무나 두려웠어요. 형인 에서가 사백 명의 사람들과 야곱이 있는 쪽으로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야곱은 떼를 나누고 가족들을 맨 뒤에 따라오도록 한 다음 형을 만나러 앞으로 나갔어요. 야곱은 일곱 번 땅에 몸을 굽히며 두려운 마음으로 형 앞에 나아갔어요. 하지만 에서는 야곱을 보고 화를 내기는커녕 달려가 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어요. 그리고 둘은 오랜 아픔을 딛고 서로 화해하게 되었죠. 야곱은 에서에게 자신의 가족들도 소개하였어요. 그리고 에서를 위해 준비한 선물도 보여주었죠. 그리고 에서의 얼굴을 보니 마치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다면서 기뻐했어요. 서로를 용서하는 마음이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낸, 만들어낸 것이었죠. 여러분, 하나님은 원수에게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왜 그렇게 용서하고 사랑해야 될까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 받은 용서의 은혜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벽을 허물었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우리는 영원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용서하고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두 번째는요, 내가 죄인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이유는 나의 잘못보다는 상대방의 잘못이 더 크게 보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아멘. 우리가 서로 용서해야 하는 이유는 나도 상대방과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지금 당장 나에게 아무런 잘못이 없다 하더라도 언젠가 나도 누군가에게 잘못을 할 수 있죠. 나를 진정으로 살필 수 있는 눈을 가진다면 용서는 훨씬 더 쉬워질 거예요.
사랑하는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 친구의 잘못으로 마음이 몹시 상해 있다면 마음을 가라앉히고 나의 잘못은 없는지 한번 돌아보세요. 그리고 차분하게 자신의 잘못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러면 친구에 대한 미움의 마음이 이해의 마음으로 바뀌게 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마음 가운데 용기를 주셔서 친구를 향해 용서의 말을 전할 수 있게 해주실 거예요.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 하나님은 에서와 야곱이 서로 용서하며 하나됨을 통해 두 집안에 큰 복을 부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에서와 야곱에게 주셨던 복이 용서로 하나 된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에게도 동일하게 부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한번 이 시간 결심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결심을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나는 하나님께 받은 용서의 은혜를 기억하겠습니다. 아멘. 네, 두 번째, 시작! 나는 나 자신도 똑같은 죄인임을 기억하겠습니다. 아멘. 세 번째, 시작! 나는 용서와 사랑을 통해 하나됨을 실천하겠습니다. 아멘. 예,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에서와 야곱 두 형제가 서로 용서함으로 큰 기쁨을 누렸듯이 우리도 서로를 용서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에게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부족한 사랑과 인내 또 온유의 마음을 듬뿍 부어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우리 로스탐지 친구들 예배 후 공과 십일과 하는 거 잊지 말고요. 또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근데 핸드폰 너무해서 걱정이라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네, 건강 생각해서 좀 조절할 수 있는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 되기 바래요. 다음 주에 만나요.